삼월 이십구일 한국방송 뉴스통신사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병원 내 커피점 점주로부터 성접대와 향응을 받아 물의를 빚은 S대학 병원 관계자들이 계속해서 사실을 부인하다 결국 해당 직원을 불러 뒤늦게 징계 절차를 밟는 등 서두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사건과 관련해 병원을 방문한 국민권익위원회 측은 사실 확인을 한 뒤 수개월이 지나도록 피해자에게 자세한 처리 사실을 알려주지 않고 있어 피해자로부터 불만을 사고 있습니다. 병원 내 커피점을 운영하는 P씨에 따르면 병원 측 직원들의 접대 등 갑질 행위와 관련해 지난해 말 해당 업소 영수증 등 증거자료를 찾아 국민권익위원회에 고발한 뒤 통보가 늦어지자 지난 이월 이들의 부당한 행동을 언론에 제보했습니다. 그러나 처음에는 병원 측 관계자들이 계속해서 사실을 부인해오다 지난 이십육일 구체적인 자료를 입수한 취재진이 병원 측 관계자들을 찾아가 해당 직원들의 징계 등 후속 조치 처리 관계를 묻자 병원 측 관계자들은 이미 명도소송 등 민사재판이 걸려있어 재판 종료 시점에서 후속 조치를 하겠다며 본질과 거리가 먼 답변을 하는 등 미지근한 태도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병원 측의 미온적인 태도에 참다 못한 P씨가 직접 교육부 측 관계자에게 처리 결과 사실 여부를 문의하자 교육부 관계자는 P씨 서류 외에도 백여 건의 다른 민원 서류가 밀려있어 당장 처리 결과를 알려줄 수 없다며 국민권익위원회 측의 처리 결과에 따라 처리할 뿐이라며 계속 답변을 미루고 있습니다. P씨는 S병원에 입점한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사 년간 병원 측 직원들의 접대비로 일천여만 원이나 사용했고 병원의 행사 비용이나 부대시설 보조 등으로 사천여만 원을 지원했다는 것입니다. 과거 병원 직원들은 임대인이라는 약점을 이용해 P씨를 불러내 음식과 술 접대는 물론 심지어 불법 마사지 업소까지 데려가 성접대를 했고 접대 후 피로감을 못 이긴 P씨는 몸에 부상을 입는 사고까지 발생해 억울한 사정을 취재진에게 호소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P씨는 병원 측의 처리 과정에서부터 국민권익위원회 교육부 등의 해당 책임자의 징계 절차가 늦어져 피해가 가중되고 있다며 산하 직원들의 부당한 비위 사실을 대학 최고 책임자인 총장이나 이사진을 만나 항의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 점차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대형 병원들의 갑질 행위는 어제 오늘 이야기는 아니지만 대형 병원에서 직원들을 관리 감독하고 이들을 징계 처분해야 할 총무과 상위 직급인 처장이 이 사건에 연루돼 쉬쉬하고 있는 모습은 하루빨리 시정돼야 할 일로 더 이상 병원 내 갑질은 우리 사회에 시정돼야 할 병폐입니다.